뭐야, 뭐야, 뭐야.
가요, 탈출해요. 라고 한 사람이 제일 늦게 오는데 어떡하죠, 이 사람을? 뭐 바니홉 하세요. 저희 끝났어요.
사장님 지금 데려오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할 거예요? 아니면 어떻게 할 거예요? 왜?
아 진짜.
내려줘.
아, 진짜. 아니 진짜.
도와줘. 야. 진짜 미안하다 이건.
아니, 뭐 아니 뭐 한 거야? 아니 개답 아니 미쳤어요? 아니 뭐?
야 진짜.
아, 봐버렸다.
슈발.
정말 미안하다 이거. 차 가져올게요.
아니야, 이쪽 차 타고. 아 그래, 그 진짜 모르겠다. 저걸 팀이라고 진짜.